자, 여기는 펫페어 왔어요. 펫페어 세텍입니다. 세텍. 강아지 보험인가 보다. 강아지 보험.
강아지 한번 보고 한번 알아보세요.
네. 이거는 어우, 옷이 벌써 사람 옷보다 더 좋아. 옷이 너무 멋있어.
애기 몇 살이에요?
아, 10살이요.
10살이요?
네.
이제 3 먹일 때 되긴 했어요. 한번 먹여보세요. 근데 되게 얌전하네?
오!
혹시 물진 않죠?
얘는 얌전해요.
안녕, 옳지. 아이고, 이뻐.
순해. <laughs> 네.
10살인데 되게 순하네요? 오.
<laughs>
아이고, 이뻐. 무슨 종이에요, 이거?
얘 저거 말티요.
말티?
네.
근데 좀 크다, 이거. 예.
몸이 무거워요.
네.
<laughs>
안녕하세요. 구경하시고 가세요. 여기 저희 그릇 포함되어 있는 가격이고요. 저희 요거 원목 같은 것들도 때문에
사냥삼. 왜 그래? 말이 많구나, 오늘.
한번 해보세요.
이뻐라, 잠깐만.
<laughs>
이쁘네. 목 넣으셔가지고.
엄마 여기 있어.
이쁘네. 입히는 방법은 요거랑 똑같아요.
근데 이게 10,000원이에요?
네.
이거 라지도 하나 주세요.
라지? 지금 살짝 이렇게 다 맞춰지지 않고 이 정도 폭이 남거든요.
얘가 더 네.
어.
뭐, 괜찮아요. 요거하고 라지도 하나 주세요. 라지는 짧은 거.
귀여워. <laughs>
라지 짧은 거? 이거는 엑스라지 긴 거?
응.
귀여워, 이쁘다.
이게 엑스라지죠? 수가 훨씬 날씬하죠, 언니? 응.
수는, 그치. 수는 몸통이 44.
이게 44예요?
몸통이. 라지를 입으면 될 거예요.
응. 그럼 엑스라지 하나, 라지 하나 주세요.
이거는 지금 몸통이 40,
44가 나와야 돼요?
응.
될 것 같아요.
네. 이것도 예쁜데?
44는 넘어야 되는데.
지금 여기가
이게 조절이 돼요, 언니.
어,
왜냐면 여기 찍찍이.
아, 근데 애들이 세게 잡아 당기면 찍찍이가 팍 터지진 않을까요?
근데 저희가 이거 되게 고급 벨크로라 좀 짱짱한 편이에요. 다른 거보다. 그래서 터지진 않아요.
얘 봐요.
그래? 네, 포송수, 걔네가 힘이 엄청 세잖아.
요렇게 입혀놓고 요렇게. 그리고 이것도 사이즈 있어요?
걔가 이거는 2X 라지까지 나와요. 이거는 정가 6만 원 팔던
알았어, 알았어. 너무 기분 나빠, 지금.
나랑 말 많이 하지 말래.
어머, 어머, 어머. 지금 둘이 난리 났네.
아, 제가
내가 해야 되나? 자. 요조, 요조 이리 와. 아니야, 요조 이리 와. 응, 그렇지. 아우, 예쁘다. 탈 거야. <laughs> 아니, 그거 좀 걸었다고 힘들어서 타려고 그래? 응? 어머, 반갑다, 얘들아. 어머, 예뻐라. 어머, 이뻐라. <laughs> 아이고, 그래, 반가워. 우리 어제 봤지? 이모 봤지? 얘 너무 귀여워. <laughs> 너무 덥죠? 덥지 않아요?
덥네.
그쵸? 가만히 있을 땐 몰랐는데, 나오니까 너무 더워, 나오니까.
응, 시원한 데로 들어가야겠어. 진짜. 그만 와, 그만 와. 가자.
애들 뜨거울 것 같아.
바닥 내가 짚어봤거든요.
응.
그래서 뽀송.
어머, 반갑대. 아이고, 반가워, 반가워.
응, 가자, 가자.
<laughs> 가요.
뽀송 가보자.
아, 여기는 김미 초코파이 카페예요.
어머, 우리 엄마 팔 손도 안 나오게 해주세요. 삼촌이 뭐라 그랬어?
아,
여기 앉아.
초코파이 카페예요.
여기 앉아.
호송이가 뭐하나 구경하고 있어. <laughs> 쟤 뭐하나.
루스 늘 하는 거 있잖아.
쟤 뭐.
어? 입에 써야 되잖아.
응.
간지러워. 아들, 잡아.
쟤 뭐하나 하고 구경하고 있어.
앉아.
여기 사장님도 구경하고 있어, 이제. <laughs> 요조는 자고.
앉아야 앉아. 앉아.
아, 귀여워. <laughs> 보성아, 사장님 보고 있어?
앉아.
보성아, 앉아있어? 거기 있어. 날씨 너무 좋아. 날씨가 너무 좋다.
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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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 앉아. 앉아. 앉아.
미쳤다, 미쳤어.
<laughs> 진짜. 방배동 어떻게 되려고 이런 거 생겨?
그러니까.
<laughs> 미쳤다. 진짜 미쳤다. 이거 왜 유명한 데 성수동 이런 데 가서 <laughs> 줄 서서 먹어야 돼.
앉아. 아, 엄청 예뻐라.
앉아. 가만히 있어.
앉아, 가만히 있어.
사진 찍게.
앉아. 가만히 있어.
<laughs>
샴푸랑 같이. 우리 뽀송이 샴푸 냄새 맡아. 아, 이뻐. 응.
뽀송이가 사는 것 같아.
아, 이뻐.
뽀송이도 응모해가지고 많이 저거 해라.
응. 우리 뽀송이 모델감이지 않아요? 예? 표정이? <laughs> 뽀송?
뽀송.
뽀송? 그래. 아이고, 이뻐. 너무 예쁘다.
우리 요즘은 항상 옆모습만 나오잖아.
응.
이렇게 앉아가지고. <laughs> 요즘 물 먹자.
<laughs> 우리 뽀송이는 뽀송아 이러면 쳐다봐. 뽀송아, 아이고 이뻐. 그치? 뽀송아, 이거 샴푸 먹어도 되는 거래.
이게 이거 하면 그냥 아시겠지만 저거 뭐지?
아니야, 앉아. 응. 물 좀 먹을래?
얼굴을 해도 된다 그랬어요.
어유.
얼굴에도 자극이 없대.
아, 강아지? 원래 다 그렇지 않아요, 샴푸?
아우, 자극 있어요, 언니. 눈 빨개져.
아, 진짜? 나 다른 샴푸 전부 다 그냥 얼굴, 얘네 샴푸 다 먹어.
샴푸 다 먹으면 안 돼요.
<laughs> 엄청 빨아먹어, 샴푸를.
<laughs> 오, 우리 수 눈 좀 봐. <laughs> 수 눈 좀 봐.
자기 주는 줄 알고.
수 눈 좀 봐. 너무 웃긴데?
<laughs> 다, 그치?
<laughs> 너무너무 웃긴데?
단추구멍이야, 단추구멍.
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눈 커진 거 봐.
집중해서 보고 있어.
너무 웃겨.
<laughs> 자기 줄까봐. 자기 주는 줄 알고.
수 너무 웃겨.
아니야, 네 거 아니야.
수 너무 웃겼어, 방금. <laughs> 봤어요, 언니?
<laughs> 이거 내 건가? 내 건가?
<laughs> 너무 귀여워.
이런 표정. 응.
수야, <laughs> 이거 볼래요, 언니? 입 내밀었잖아요?
응.
봐요, 수?
침 나온다, 침.
<laughs> 아, 수 너무 귀여워. 어떡해. 응? 입히기. 저거예요? 안 때려.
츠는 귀여움의 끝판왕이에요.
응? 를 만들어 놔가지고 이쁜 얼굴을. <laughs> 응?
에헤. 우리 뽀송이도요.
방배동 연필이에요, 이래. <laughs> 방배동 연필.
아, 옷을. 너네 꽃가운 누가 사줬어?
이모가 사줬지?
감사합니다 하고 뽀뽀해드려.
응, 이모가 사줬지. 조끼 어때요?
감사. 조끼는 커요.
많이 커?
겨울용인가?
그때 겨울, 약간 초겨울? 응, 늦겨울에는 더
그러니까 속에 뭐 입히고 겉에 입히면 될 만한 그런 정도의 품이에요.
너무 큰 거 샀나 보다.
옷 사이즈 똑같은 거 아니에요?
똑같은데 수가 많이 크겠다 그럼.
근데 또 속에 뭐 입히고 입히면 돼요. 근데 그게 겉옷이잖아. 그러니까 괜찮아.
근데 추울 때는 언니 갖고 있는 그 패딩 같은 거 있잖아요. 좀 오래된 거. 그 위에다 그냥 덮어 씌워가지고. <laughs>
맞아.
얘 너무 이쁘게 하고 있는 거 아니야?
우리 뽀송이 샴푸랑 같이 시켜. 지금. 너무 예쁘다, 우리 뽀송이. 모델이야.
아니 아니 이대로 보는 거.
아, 그래? 아,
나 댓글도 고정한다 그러다가 삭제를 해버렸잖아. <laughs>
아구, 이뻐라.
너 왜 파냐고. 이걸 너는 너무 많이 오빠 나한테 그 소리 1도 안 했거든?
어.
조금 골려주고 싶은
이 분위기 너무 좋다.
하나 더 남았잖아.
옛날에.
그거 올려가지고 사고.
여기가 있었구만.
응. 골려주고 싶은 생각이
<laughs> 딸기 쉐이크, 딸기.
<laughs>
아, 딸기는 요렇게 생겼어요. 하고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고마워요. 딸기는 이렇게 생겼어요.
여기 진짜 근데 점점 생기겠어.
어? 진짜?
좋은 생각 아니야?
분위기가. 어,
한동안 하얀색 카페가 유행이었잖아. 흰색.
맞아.
근데 요새 약간 또 다시 클래식으로 바뀌어요.
또 겨울 되면 이런 데가 더 땡겨요. 그쵸?
클래식으로 바뀌고.
새콤해.
우리
젊은 사람들이 이런 무드를 어떻게 알았어?
요수 벌써 자네. 졸려.
유튜브 올리려고요.
응?
<laughs> 유튜브?
이거? 유튜브 올려야지.
이거다. 이거 개구리.
야 찍어, 야.
야.
뿌려져 있는.
야, 야. 날 왜 찍어 자고 있는데 이러잖아. <laughs> 아, 귀여워.
소스 새콤해. 진짜 맛있어.
너 얼굴이 시커멓다. 요즘?
시퍼렇게 멀쩡하구먼.
시커매.
시퍼렇게 멀쩡하구먼.
목욕해야 되겠구나.
너무 편안하게 있네.
사진 있어가지고 내가 한참 됐어 벌써?
나 그거 오빠랑 무슨 이야기를 하는데 오빠가 무슨 뒤에서 보면은 막
그것도? 우리 처음 폈다. 네? 그 핸드폰 기계가 있어가지고 그 사진 보니까 그 옮기고 옮기고 나한테 받은 거죠 지금.
나 어제 빵 터져가지고.
뽀송이 앉아. 수 앉고. 어? 뽀송아, 요조랑 앉아봐. 앉아. 아, 이뻐.
<laughs>
앉아, 앉아. 앉아있어.
기다려.
앉아있어. 아, 너무 이뻐. 앉아, 앉아. 앉아. 요수야.
요수야, 할머니, 아빠.
아, 이뻐. 어머. 야, 이거 봐. 앉아. 그래서 요수야.
아니 이렇게. 요수야,
요수야. 아니, 아니, 앉아.
다롱아.
앉아, 앉아. 거기 앉아있어. 앉아있어. 아, 이뻐.
요조, 거기서도 자니?
요수야.
아, 우리 수 모델이야, 모델. 이모가 꼬꼬 사줘서 너무 기분 좋아요. 우리 수 모델이에요. 아우, 이뻐, 우리 수.
엄마 볼까? 집에 갈까?
요조 이쁘다.
갈까?
응. 가자. 거기 있어. 올라가 있어.
잠깐 있어봐.